안녕하세요, 도마촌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예, 어제 이어서 어제는 한 2kg 정도, 예, 채취를 했고요. 노롱댕이 또, 예, 한 1kg 정도 채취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이어서 오늘도 5, 6구역 쪽으로 지금 넘어왔는데요. 이쪽도 한번, 이쪽 좀 빠른 감이 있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그 구독자님들이 또 힘찬 응원을 주시면 또 제가 또 열심히 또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laughs> 예, 화이팅 하고요. 오늘도 열심히 뒤질 테니까요. 한번 봐주시고 또 좋은 그림, 또 특이한 버섯이나 또 특이한 것들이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로 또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버섯 위주로 많이 찍으니까요. 좀 버섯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저는 버섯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버섯 이름도 좀 가르쳐 주시고, 예, 그러면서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니까 요 앞에도 지금 버섯들이 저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뭔 버섯인지 모르겠지만, 예, 좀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한번 또 뒤져보겠습니다. <laughs> 위로 고고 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고고. <laughs> 자, 아이고, 여기도 엄청 가파릅니다. 또 역시 마찬가지로, 예, 산죽밭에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버섯들이 또 이렇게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뭔 버섯인지 잘 모르겠어요. 얘도 먹는 버섯이겠죠? 그럴려나요? <laughs> 깨한 버섯은 아닌 것 같고. 자, 이렇게 버섯, 우와, 미끄러워. 여기 지금 비가 아침에 좀 내려서 지금 엄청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또 산죽밭을 또 이렇게 뚫고 또 가야 됩니다. 하여튼 또 열심히 한번 또 뒤져보겠습니다. 상당히 가파릅니다. 여기도 역시. 자, 5, 6구역도 3, 4구역 못지않게 굉장히 가파라서 또 조심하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숨이 찬 관계로 또 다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23일 9시 22분입니다. 자, 시간 체크해 드립니다. 자, 어디에 오늘 어제가 22일이었죠. 오늘 23일 시간 체크해 드렸습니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 올려드리겠습니다. 저 이쪽 지역으로 지금 오다가 보니까 차가 두 대나 지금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허가받은 분들만 들어와서 채취를 허가증 있는 사람들만 해요. 능이 작목반 허가 버섯 채취 허가증 있는 사람들만 올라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제가 내려가다가 그 편말을 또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여기 국유림에서 지금 단속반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가 지금 밑에가 두 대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여기 오셨다가 괜히 버섯도 채취 못하고, 예, 괜히 벌금만 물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채취 허가증도 제 가방에 들어있는데, 채취 허가증들 있는 분들만 여기 주민들 이제 소독 사업을 해서 저희들이 국일음에서 이제 허가를 받고 예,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또 감시하는 데도 되게 많아요. 주민들도 그렇고 다 자기 생존권이 걸려 있어 가지고 되게 지금, 예, 엄하게 지금 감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국일음에서도 또 이 단속반들이 계속 지금 차량으로 이동하고 있고, 그리고 또 저희가 파출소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laughs> 안 오시는 게 좋아요. 여기 채취 허가가 끝나면 그때 가서, 아유, 모기, 산모기. 예, 그때 가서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희들가 이 능이니 나올 때는, 버섯 나올 때는 저희들이 지금 허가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만 지금 이게 채취를, 허가증 있는 사람들만 채취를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잘못 들어오셔가지고, 예, 벌금을 또 크게 맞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laughs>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산에서도 제가 일부 분들을 지금 <laughs> 오늘도 아까 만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지금 여기 채취 허가증 있는 분들만 들어오셔서 채취할 수 있다고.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좋게, 아이고, 몰라서 왔다고, 예, 죄송하다고, 그리고 이제 가셨어요. 예, 그러니까 혹시나 여기서는 또 괜히 장부한테 걸리면은 또 아니고 그 국일음한테 또 걸리던가 하면 또 괜히 서로가 <laughs> 또 이렇게 어색하게 되니까요. 될 수 있으면 이쪽 지역으로는 좀, 예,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그 땅 주인이 있기 때문에 땅 주인 허가 없이 또 들어가게 되면은 또, 예, 또 <laughs> 불민스러운 일이 생기고 하니까 구독자님들께서도 좀 이 점 양지하시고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주의사항 제가 공지사항 올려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고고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쪽의 특징은 이런 그 버섯들이, 잡버섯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 여기 잡버섯들이 나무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요것이 이쪽 구역은 특징이 여기 돌이 많아서 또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보면, 으차! 오, 이게 뭐야? 웬 사체가 있네요. 아, 깜짝이야. 예, 이게 뭔가요? 아유, 패스하겠습니다. 이거. 뭐 시커먼 보십니까? 시커먼 사체가 와 있네요. 패스. 저런 것들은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예.
네, 여기는 대체로 보면 이렇게 나무에 많이, 여기는 또 돌산이라, 여기 삐집고 가야 됩니다. 큰 갓버섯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여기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와, 이게 뭐예요, 이거는? 와, 이게 뭔 버섯이죠? 아따, 이쁘다. 그죠? 다 패스. 아이고, 씨. 이 자갈밭도 지나야. 아이고, 징그럽네. 자갈밭이 징그럽네, 징그러워. 산목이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먹는 버섯이면 다 따갔겠죠? 못 먹는 버섯이니까. 오, 씨. 못 먹으니까 이렇게 안 따고 있겠죠? 아이고, 미끄러워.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 야, 제가 좋아하는 꽃입니다. 아, 예. 꽃을 보면 또 제가 힘을 받고 또 열심히 올라가죠. 그죠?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아유, 씨. 나 올해는 버섯 안 나고 맨 나무에 이런 거만 다닥다닥 붙어있네, 잔뜩하게. 와, 씨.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이고, 진짜. 이게, 올해는 버섯 안 나오고, 뭔 버섯인지 저게 못 먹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따가겠죠? 안 그러면 다 따가고 없을 텐데. 또 대숲이냐? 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맨날. 아이고, 또 올려드릴게요. 오늘도, 예, 여지없이 대숲을 만났습니다. 어디 가나 이놈의 대숲. 아이고, 힘듭니다. 예. 아, 대숲이 저 키보다 커서 여기 뚫고 나가야 되는데. 아, 어메, 죽겠네. 아, 대숲이 저 키보다 커요. 아, 그래서 앞이 안 보입니다. 앞이 안 보여. 아, 또 여기를 지나가야 또 구황자리가 있어서 뚫고 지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힘듭니다. 이렇게. 아, 예. 또 한번 뚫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예. 예. 아, 여기는 쌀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쌀이. 아, 그거 쌀이도 이게 다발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하나가 있네요. 희한하게. 옆에 버섯들도 있고. 아, 저 위에 또 있네, 쌀이가. 아, 쌀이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저 위쪽으로가 쌀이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다시 위쪽으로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원래 이 싸리가 있으면 계속 나오는데, 아, 예. 여기 싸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아, 그죠? 예. 아이고, 힘들어. 예, 한번 또 뒤져보겠습니다. 싸리가 지금 올라온다는 거, 예, 알고 계세요? 아, 큰 갓버섯이 아주 그냥 큽니다, 진짜. 어우, 엄청 큰데요? 제 주먹보다 훨씬 큽니다. 이야, 큰 갓버섯. 오, 큽니다, 커. 오, 씨발, 낭떨어지기. 오, 뭐야, 이거. 으아, 씨. 오, 와. 야, 이렇게 낭떨어지기. 음에 또 오늘 까졌다, 씨. 와. 아. 야, 이렇게 위험하니까요. 지금 아직은 습이 많아서 굉장히 미끄러워요. 하여튼 다니실 때, 예, 이렇게 가파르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저도 속수무책인데요. 이렇게 지형을 알아도 미끄러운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오메. 야, 씨. 오, 씨. 아이고. 야, 위험해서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 버섯들이 많은데. 아, 여기는 능이 자리인데 능이는 없고, 예, 지금 이렇게 개능이들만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개능이도 아니고 뭐 이게 나와야 능이가 나온다고 하는데 엄청 많네요, 여기가. 아마 얘가 나온 다음에 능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지금 없네요, 없어. 유생도 안 보이네, 여기는. 아우. 예, 여기는 아, 유생도 안 보여, 유생도 안 보여. 아, 밀버섯들만, 이런 잡버섯들만 많이 나오고, 아, 능이는 여기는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낙엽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낙엽이 너무 작년보다 너무 많아서 아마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힘들어. 오, 큰 갓버섯. 아, 이야, 도깨방망이 많아 보이네요. 도깨방망이.
또 찾아볼게요. 아, 이건 무슨 버섯일까요? 야, 꼭 똥 싸는 것처럼. <laughs> 또 똥 싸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 버섯이 똥 싸는 것처럼. 야, 씨. 뭔 버섯일까요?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뭐 개암버섯도 아니고 지금, 응? 그죠? 이렇게 나무 이렇게 밑둥에서 나오네요. 이렇게. 야, 처음 봤습니다, 이런 버섯. 소나무에서, 아니, 이 참나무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야, 삥 둘러, 참나무 삥 둘러 해가지고 이렇게, 이 위에도 있고, 이 안에도 있고. 오, 신기한데요? 아이고, 큰갓버섯은 지금 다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 엄청 크네요. 제 주먹보다 커요. 와, 낭떨어지기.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굴렀습니다. 이렇게. 낭떨어지기, 낭떨어지기. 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야, 여기 5, 6구역은 노롱디도 하나 없네요. 아, 힘들어서 내려갈랍니다. 아이고, 없어요, 없어. 여기는 좀 빠릅니다. 지금 아예 유생 자체가 안 보입니다. 예. 아, 그래서 아무래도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떤 분들이 이렇게 나무를 다 이게 표시해 놨어요. 능이 나오는 자리에다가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다 표시해 놓고 다니네요. 야, 참. 여기는 이 지역 사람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 지역 사람들은 이렇게 표시를 안 해놓거든요. 근데 지금 군데군데 지금 다 잘라가지고 표시를 해놨어요. 지금 가시면서 본인들이 나무들을 이게 보면 낫으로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표시를 능이 나오는 자리를 표시해 놓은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오늘 너무 힘드네요. 이쪽 부위 지역은 아예 유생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이 들어서 예, 하산할 겁니다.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산하면서 좋은 또 예, 영상 또 그림 있으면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다 이게 나무를 이렇게 잘라서 예, 이렇게 나무를 잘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습니다. 표시를 본인들 능이 나는 자리나 아니면은 길 잊어버릴까 그랬나요? 이렇게 다들 이렇게 나무를 자르면서 가면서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다 잘라놨을까요? 신기하게. 예? 나무가 뭔 죄가 있다고 이렇게 다 잘랐을까요? 아, 꽃이다. 이쁘다. 와, 예쁘죠? 예쁩니다. 아이고, 하산하겠습니다. 하산하면서, 아, 제 친구 안녕, 어디가? 와, 움직이는 거 보이십니까?
조금씩 움직이네요. 야, 보이세요? 꼬리가 엄청 천천히 움직입니다. 친구 어디가? 그죠? 야, 엄청나게 느립니다. 엄청나게 느려요. 여기 밑으로 들어갔네요, 벌써. 신기합니다. 자, 버섯 먹으러 가냐? 버섯 먹으러 가봐. 어디 있는지 좀 찾아줘. 제 친구도 만났네요. 아이고, 친구도 만나고. 자, 오늘은 이쪽 구역은 아예 뭐 노루궁뎅이도 없고 능이도 없고 버섯들만 이렇게 뭐 조금 조금씩. 얘가 또 민달팽이가 먹은 겁니다. 민달팽이가. 얘도 지금 여기 하얀 자국이 민달팽이가 먹고 간 자국이네요. 자, 얘는 관찰이나 하고 있고, 쌀이, 야, 쌀이를, 에이고, 쌀이도 이제 마탱이 갔고, 비가 와가지고 마탱이 갔네요. 야, 예, 쌀이가 마탱이 갔습니다. 안녕. <laughs> 뭐야, 얘는 또. 오메. 와, 딱 크다. 도깨방망이. 아, 예, 도깨방망이가 이제 보이네, 또. 아이고. 야, 씨, 노롱둥이도 하나 보여라. 에, 도깨방망이. 또 뭐가 보일래나요? 능이가 없으니까 참, 노롱댕이도 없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이게 얘가 밤버섯인가요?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댓글 좀 올려주십시오. 이 밤버섯이 엄청 맛있다고 그러는데 얘가 밤버섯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 꼭 밤같이 생겼는데 이게 밤버섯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밑창은 이렇고 위에는 이렇게 밤 색깔 나네요. 빵 색깔. 얘가 밤버섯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밤버섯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예, 저희, 예, 고기님하고 저희, 마을 이쪽 그 지역 분들하고, 예, 버섯 채취 허가증을 발급한 사람 외에는 여기, 산에 오시면 여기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단속 대상 뭐 버섯, 산나물, 뭐 산약초, 불법 채취 뭐 해가지고 이런 거 반출 행위하면 뭐 법률 73조 1항에 따라서 뭐 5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고 이렇게 국유림에서 붙여놨어요. 보면은 신고 전화 해가지고 무주 국유림 해가지고 전화번호 있죠. 예, 이거는 저희가 한 것이 아니고 저희하고 국유림하고 이렇게 여기 보호지역이라고 저희들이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국유림 관리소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단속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예, 여기 오시다가 괜히 불이익 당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조심하시라고요. 예.